사람들이나 어떤 자영업 하는 사람들이 벤치마킹하러 다니는데 정녕 가서는 제대로 된 걸 배워오지 못하는 거예요. 벤치마킹 아까 거기 절골식당 갔잖아요.
네.
거기가 장사가 잘 되는 이유 일곱 가지를 찾아내 보세요.
일곱 가지?
예, 여기도 왔는데 여기도 장사가 잘 되는 일곱 가지를 찾으면 습관을 몸에 그렇게 배면 벤치마킹 확실하게 할 수 있는데, 대부분이 내가 옛날에 이제 그 먹방 같이 다니는 친구들 가서 보면 어? 차가 맛이 없네. 왜 이런 것만 얘기하잖아요. 아, 여기는 차가 이래서 좋다. 여기는 과일을 과일컵에다 주니까 좋다. 응? 근데 한 일곱 가지 찾은 다음에 여덟 개 아홉 번째는 아, 요거는 요게 별로인데 요거는 나는 우리 집 어떻게 해서 바꿨으면 좋겠다. 요렇게 한 두세 가지를 단점을 나는 우리 집은 이렇게 하겠다. 이거를 완성하고 딱 오면 그 집에 가서 돈 쓰고 아주 벤치마킹 몸에 배다 보면 모든 사업을 다 잘할 수 있대요.
음.
보통 사람들은 그냥 먹고 맛이 없다 있다 이거만 하고 아 이거 이건 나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그죠? 어떤 사람이 누구한테 딱 그렇게 했대요. 어디 가서 쌀국수가 한번 가봐라 그랬더니 아, 저도 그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.
음.
그 사람은 니네 집 것도 양쪽을 먹어봤더니 너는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고 제안을 했더니 답을 할 때 저는 안 가봐도 그 정도는 합니다.
배울 게 없는.
그럼 그 사람이 다음에는 좋은 제안을 안 알려주잖아요.
안 알려주지. 안 하지.
단 일 퍼센트라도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가서 찾아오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으면 그 사람이 그 단계 더 좋은 아이디어를 줬을 텐데. 그러니까 벤치마킹은 어느 집을 가든 밥을 먹던 커피를 먹던 뭐 인테리어 뭐 사업체를 가든 이렇게 일곱, 조, 이게 잘했다는 이유를 일곱 가지를 무조건 찾아야 된다.
네.
그리고
오늘 포스팅할 때 일곱 가지씩 쓰면 되겠네.
<laughs>
그, 그리고 장사를 잘하려면 우리 집에 사람들이 올 수 있는 이유, 왜 와야 되는지를 열 가지를 찾아야 돼요. 그중에 아까 내 집 같은 경우는 제가 컨셉 중에서 배추를 꼭 그 자리에 찢어서 숟가락 위에 올려주면 요즘 사람들이 옛 추억이 생각나서 대박치고 받았어요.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카톡.
간단 명료하지만 핵심이 확 들어있는.
네, 네, 네.